장두식 작가입니다. 백용옥의 말과 글에서 제목이 미루기의 저 천재들, 그 제목이 참 재밌습니다. 그럼 내용을 같이 한번 공유하겠습니다. 십이월이면 한 해 무엇을 했는지를 되돌아보곤 한다. 올해 코로나 시절 등록한 영어 학원 과정을 이 년 반 만에 마쳤다. 나이가 들어 애국어 공부하면은 기억력 때문에 투자 대비 효과가 떨어진다는 걸 새삼 깨달았다. 더 이상 발전이 없는 공부 때문에 번역가 친구에게 고민을 털어놓자 이, 일취월장은 초보자의 영역이야. 넌 성숙기에 온 거고 무엇보다 정체기가 온다는 건 제대로 공부하고 있다는 증거야. 완벽하지 않아도 그냥 하는 수밖에 없어. 라는 조언이 날아 들어왔다. 문득 그 소설가 엘리자베스 길버트의 말이 또 올랐다. 어떤 것을 시작했으면은 잘하는 것보다 끝까지 해보는 게 더 중요하다는 말이다. 완벽하지 않아도 계속 시도해. 마무리 짓는 경험이 쌓이면 이전보다 익숙해져 더 잘하게 된다는 뜻이다. 고백하면은 나는 계획 세우기의 달인이었다. 예, 정확하게 말해 계획만 세우고 행동하지 않는 미루기의 천재였다. 영어 학원도 미루고 또 미루다가 이십오 년 만에 갔으니 말을 말자. 앤드루 신텔라는 미루기의 천재에서 사람들이 일을 미루는 그 심리는 그것이 실패로부터 자신을 보호해 주기 때문이라고 또 말한다. 어떤 일에 실패하면은 자신이 열심히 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애초에 시도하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방어한다는 것이다. 무능력자로 보이느니 노력하지 않는 사람이 되는 게 낫다는 것입니다. 하지만 이를 미루면 몸은 편해도 마음은 점점 불편해진다. 이를 뜻하는 자이가르닉 효과라는 그 심리 용어가 있을 정도인데 마무리하지 못한 일을 마음에서 쉽게 지우지 못하는 현실을 뜻한다. 뭔가 미루는 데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예, 그중 하나가 나이다. 발레를 또 애국어를 촬영 편집을 배우고 싶어도 나이 핑계로 미루는 것이다. 그러나 세상엔 그 젊은 노인과 나이 든 청년이 섞여 있듯 늙는 속도는 사람마다 다 다르다. 지금 또 지금이 나의 가장 어린 날이다. 기억해두면 좋을 나폴레옹의 격언도 있다. 불행은 언젠가 잘못 보낸 시간에 대한 보복이다. 예, 이 이야기는 또 소설가이기도 한 백용옥의 말과 글에서 따왔습니다. 감사합니다.